안녕하세요. 오늘 푸르미 또 다음 품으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또 100종이 넘는 아이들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그럼 오늘도 구독, 좋아요 누르고 가겠습니다. 오늘 첫 번째 주인공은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서 참 이쁜 아이, 이 친구는 모모카 금입니다. 이렇게 금이랑 이렇게 쌩얼이랑 같이 크고 있는 이 친구는 군생입니다. 거의 직경 12cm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는 모모카 금 8,000원입니다. 이 친구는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, 여기서 더 진한 자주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, 이 친구는 핑크문이라는 친구입니다. 핑크문 3두 자연 군생이고요. 이 친구 20,000원입니다. 이 친구 블루 드래곤입니다. 손톱이 참 이쁜 아이죠. 이 친구는 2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7,000원입니다. 로제트가 없죠. 이렇게 똥똥하고 귀여울까요? 이 친구는 타블로입니다. 타블로. 이렇게 바깥 입장에는 지금 피멍이 들어서 이쁜데요. 전체적으로 이렇게 피멍이 들면서 크는 아이, 이 친구는 타블로 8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오렌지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, 이 친구는 애플망고라는 친구입니다. 애플망고 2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너무너무 앙증맞고 귀엽게 크고 있는 이 친구는 레드탄입니다. 레드탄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각이 지면서 크는 아이 이카루스란 친구고요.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, 이 친구 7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원종 방울복랑금입니다. 원종 방울복랑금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레이디스 핑거입니다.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고요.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이 친구도 전체 입장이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. 이렇게 자구를 하나 달고 목대가 있는 친구, 이 친구는 로네반스입니다. 로네반스 거의 직경 12cm 정도 되는 얼굴을 갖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케라시스 철화입니다. 지금 색감이 너무너무 이쁜 아이고요. 지금 보시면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금이 들어가 있는 케라시스 철화 금입니다. 이 친구 30,000원입니다. 이 친구도 사이즈 직경 거의 18cm 정도 나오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. 이런 수형을 갖고 있는 아이고요. 꿀벅지를 갖고 있는 이 친구는 나나 후쿠미니입니다. 나나 후쿠미니 거의 직경 15cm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아이고요. 이쪽에서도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친구는 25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라비앙 로즈입니다. 라비앙 로즈 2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는 가운데가 이렇게 환한 자주빛으로 물이 들고 겉 입장에 이렇게 또 오렌지빛이 보이면서 크고 있는데요. 지금 굳혀져서 이런 색감을 보고 있는 이 친구는 라비앙 로즈, 이 친구 2두 군생 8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6두 군생 뮬리란 친구입니다. 뮬리. 친구도 지금 살짝 이렇게 굳혀지면서 입장이 좀 도톰해진 뮬리, 이 친구 10,000원입니다. 이 친구는 신품종 다이아 키트란 친구입니다. 다이아 키트 물이 너무너무 이쁘게 들어서 너무너무 앙증맞고 귀여운 아이, 이 친구는 다이아 키트 13,000원입니다.
이 친구는 크라슐라 엘레강스 금입니다. 크라슐라 엘레강스 금이 지금 단가가 많이 내려갔는데요. 이 친구는 거의 5촉을 갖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30,000원입니다. 로제트가 너무너무 앙증맞고 귀엽게 생긴 이 친구는 아도데스란 친구입니다. 아도데스 두몸 합식입니다. 이 친구는 3,000원입니다. 물듬이 너무너무 이쁜 이 친구는 카시오 적금입니다. 카시오 적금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물듬이 너무너무 이쁘죠. 이 친구도 라인이 이렇게 레드빛으로 물이 들고요. 이렇게 또 자구를 하나 달고 있는 이 아이는 시나브로라는 친구입니다. 시나브로를 제가 목대 있고 군생, 자연 군생을 올렸었는데요. 이 친구는 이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이 친구는 꼭 참외 배꼽 마냥 이렇게 동글동글해서 이렇게 크고 있는 이 친구는 웨딩 젤리라는 친구입니다. 가운데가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애고요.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이 친구는 리클로즈라는 친구입니다. 라인이 이쁜 애입니다. 이 친구도 리클로즈 6,000원입니다. 이 아이 이두 군생 실루엣입니다. 핑크빛이 너무너무 이쁜 아이죠. 이두 군생 실루엣 6,000원입니다. 얘도 지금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짱짱하게 굳혀진 이 친구는 핑크 라인이라는 친구입니다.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핑크색으로 물이 올라서 너무너무 이쁜 아이 이 친구는 라이엠 칠리 변이 금입니다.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이 친구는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는 직경 12cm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카시오 적금입니다. 환엽 카시오 적금 이 친구 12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그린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그린 핑크 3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7,000원입니다. 외에도 블루 드래곤처럼 손톱이 참 매력적인 애이죠. 이렇게 연두연두에 이렇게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는 달맞이 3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입장에 이렇게 피멍이 들어서 더 이쁜 아이 샤니입니다. 샤니 이 친구 7,000원입니다. 물듬도 너무너무 이쁘고 로제트 자체가 고양이 상을 닮은 아이 이 친구는 캣우먼입니다. 캣우먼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이 친구는 스위티라는 친구입니다. 스위티 오렌지 빛으로 물이 들고 손톱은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크는 아이입니다. 스위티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동글동글하고 물이 너무너무 이쁘게 든 이 친구는 비치 후리데입니다. 비치 후리데 이렇게 밑에 자구를 또 두 개 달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2,000원입니다. 피멍이 들어서 너무너무 이쁜 아이 이 친구는 불카두스입니다. 이 친구 4,000원입니다. 아이도 지금 라인이 이렇게 레드빛으로 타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는 렌샤라는 친구인데요. 렌샤가 외도에도 지금 10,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아이입니다. 그런데 이 친구는 자연 군생이고요. 사도 자연 군생입니다. 이 친구 15,000원입니다. 이 친구는 렌샤였습니다.
이 친구는 통통하게 살이 쪄서 이쁜 아이 아이시 그린입니다. 7.5번에서 이렇게 꽉 차서 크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이쁘게 분지가 되고 있는 화이트 그린입니다. 화이트 그린이 거의 직경 10cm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로제트도 그렇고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. 이 친구는 포리페럼이라는 친구입니다. 포리페럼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물듬도 너무너무 이쁘고 이렇게 고쳐진 목대를 갖고 있는 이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는 키싱입니다. 직경 12cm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색감을 갖고 있는 가운데가 이렇게 진한 보라빛을 갖고 있는 이 친구는 쪼꼬 민트입니다. 직경 거의 10cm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색감이 너무너무 이쁘죠? 이 친구는 프랭크 엠보라는 친구입니다. 프랭크 엠보 이 친구 10,000원입니다. 이 친구도 물듬이 너무너무 이쁜 아이고요. 이렇게 자구를 하나 달고 있는 환엽 그레이 폭스입니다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이 아이 한스 에보니입니다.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이쁘고요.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이 아이도 손톱이 매력적인 아이, 이 친구는 토스카넬리 6,000원입니다. 이 아이도 손톱이 참 이쁜 아이입니다. 이 친구는 율리시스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아이고요. 라인도 이렇게 레드빛에 손톱까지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. 이 친구 12,000원입니다. 얘도 로제트가 너무너무 귀엽고 가운데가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이쁜 아이죠. 버블 캔디 6,000원입니다. 노 바니를 많이 닮은 아이죠. 가운데가 이렇게 보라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브리카타입니다. 아브리카타 이두군생 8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이름이 블랙 메이드란 친구입니다. 블랙메이드 에오닌과인데요. 거의 까라스를 좀 흡사하게 닮았죠. 그런데 이 아이는 이렇게 블랙 색깔이 띄는 아이고요. 이 친구를 저희 푸르미에서 봄에 좀 판매를 많이 했던 아이입니다. 작년 봄에 판매를 많이 했던 아이고요. 블랙 메이드 같은 경우는 크면서 이 로제트가 통통해지면서 이렇게 장미꽃 모양으로 이렇게 변해요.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모아지면서 제가 그 굳혀진 모습을 사진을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. 이 친구는 블랙메이드 10,000원입니다. 이 아이 같은 사이즈는 지금 거의 15cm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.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고요. 이 아이도 로제트 자체가 지금 맑고 깨끗하게 생겨가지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목대도 있고 자연 군생 대비입니다. 대비 이 친구도 사이즈는 거의 13cm, 4cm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아이고요. 이렇게 목대 보시면 묵은둥입니다. 자연 군생이고요. 뿌리도 건강한 뿌리를 갖고 있는 대비 이 친구 12,000원입니다. 이 친구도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면 참 이쁜 아이입니다. 이 친구는 레몬 노즈입니다. 레몬 노즈 자연 군생이고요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거의 직경 14cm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.
이 아이는 커스피닷컴입니다. 커스피닷컴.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고요. 이렇게 또 자구를 하나 달고 있는 아이인데요. 이 친구는 합식입니다. 세몸 합식. 이 친구는 지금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커스피닷컴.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로사입니다. 어쩜 물이 어쩜 이렇게 이쁘게 들었을까요? 로사 2두 자연 군생입니다. 이 친구 13,000원입니다. 이 친구 솔방울 바이솔입니다. 솔방울 바이솔. 이 친구 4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블랙탄 금입니다. 이렇게 금이 이쁘게 들고 물도 이쁘게 든 블랙탄 금. 이 친구 12,000원입니다. 꽃대를 물고 있는 귀염귀염하게 꽃대를 이렇게 또 팝콘처럼 이렇게 톡톡 튀어나올 아이 이 친구는 세틀로사입니다. 세틀로사 이 친구 4,000원입니다. 얘는 개나리색의 레드빛으로 피멍이 들면 이쁜 아이 이 친구는 듀드 3두 군생 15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이 친구도 신품종인데요. 3두 군생입니다. 핑크 에이지라는 친구입니다. 핑크 에이지. 약간 파이브 스타도 많이 닮았는데요. 이 친구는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. 3두 군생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짱짱하게 굳혀진 해리슨입니다. 해리슨 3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라인이 레드빛으로 물이 들고 겉 입장부터 이렇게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 이 친구는 미산입니다. 미산 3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15,000원입니다. 거의 직경 10cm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버날렌스입니다. 너무너무 귀엽게 크고 있는 아이고요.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는 아이 이 친구 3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자영 군생입니다. 너무너무 귀여워서 한번 다시 올려보겠습니다. 이 친구는 다비입니다. 색감도 그렇고 이렇게 짱짱하게 굳혀진 다비 2두 군생 13,000원입니다. 이 아이도 작년 봄에 판매를 많이 했던 아이인데 이 친구는 쪼코 라인이라는 친구입니다. 이렇게 라인이 쪼코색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. 근데 여기 가운데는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서 이렇게 좀 잘려져서 여기가 조금 붕 뜬 상태인데요. 이 친구는 그래서 이 친구는 착한 가격 3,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색감이 너무너무 이쁘게 든 이 친구는 매직 쪼코입니다. 매직 쪼코 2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13,000원입니다. 로제트가 통통하게 크고 있는 이 친구는 7.5분에 있는 사이즈 6cm 정도 되는 사이즈 갖고 있는 할로밍이라는 친구입니다. 할로밍 이 친구 3,000원입니다. 이 친구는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면 참 이쁜 애입니다. 이 친구는 나빌레라 금인데요. 이렇게 금이 살짝만 이렇게 들어서 이 친구는 15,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돌기가 이렇게 전체적 입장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는 2두 군생입니다. 2두 군생 스타 드랍이라는 친구입니다. 이 친구 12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룬데리 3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금이 정말 깨끗하고 이쁘게 든 아이 이 친구는 라울 금입니다. 자구를 여기 밑에 바글바글 달고 있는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는 이 친구는 홍미인입니다. 11cm 정도 되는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4,000원입니다.
이 아이 오동통하게 살이 쪄서 귀여운 아이, 이 친구는 라울입니다. 라울 직경 15cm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15,000원입니다. 오렌지빛의 파스텔 톤이 보이는 이 아이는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는 골든 글로우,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이 친구는 살구빛을 갖고 있는 이 친구는 이런 수형을 갖고 있는 이스펙트리아 철화입니다. 이스펙트리아 철화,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이렇게 뒤에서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금종자에서 나온 백모단입니다. 백모단, 이 친구 4,000원입니다. 가운데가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이쁘고 앙증맞은 아이, 이 친구는 화이트 핑크 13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오렌지 살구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, 이 친구는 먼로 아이스크림 10,000원입니다. 이두 군생입니다. 이 아이도 로제트가 똥똥하게 살이 찌고 라인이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참 이쁜 아이입니다. 이 친구는 신품종입니다. 러브 애플이란 친구고요. 러브 애플이 외도에도 거의 단가가 4만원, 45,000원 이렇게 판매가 되는 아이인데요. 이 친구는 20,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러브 애플이란 친구입니다. 얘는 7.5분에서 이렇게 귀엽게 크고 있는 이 친구는 프리메라입니다. 프리메라, 이 친구 4,000원입니다. 이 아이도 프리메라 철화입니다. 이 친구는 프리메라 철화고요. 이렇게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, 그리고 귀엽게 이렇게 생얼을 하나 달고 있어서 더 이쁜 아이, 이 친구는 프리메라 철화입니다. 프리메라 철화 사이즈는 거의 16cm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아이고요. 이렇게 이런 수형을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. 이 친구 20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마커스입니다. 마커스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2,000원입니다. 이 아이도 물듬이 너무너무 이쁘게 든 이 친구는 피델리오라는 친구입니다. 피델리오, 이 친구 10,000원입니다. 제가 앞전에 이 친구는 세스티나를 한번 올렸었는데요. 가운데만 물이 든 아이를 올렸었는데 이 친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입장이 물이 든 아이, 이 친구는 세스티나입니다. 세스티나, 이 친구 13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그라노비아입니다. 그라노비아 사이즈가 거의 13cm 정도 나오는 사이즈 갖고 있는 중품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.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이 친구는 짱짱하게 굳혀진 라인이 이쁜 아이, 이 친구는 뉴보란입니다. 뉴보란 15,000원입니다. 이 아이 리얼 레드입니다. 리얼 레드 이렇게 연두연두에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3두 자연 군생이고요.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이 친구 가운데가 이렇게 고급스러운 보라빛을 갖고 있는 이 친구는 다크 로즈라는 친구입니다. 다크로즈 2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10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천대전송 철화입니다. 천대전송 철화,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이 친구도 가운데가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. 이 친구는 나온 지 얼마 안 된 친구인데요. 이 친구는 루비 스타라는 친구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변이가 오는 것처럼 크고 있는 아이 친구 루비 스타 10,000원입니다. 백분이 이렇게 나오면서 핑크색으로 물이 든 아이 친구는 라오이입니다. 라오이 5,000원입니다. 로제트가 통통하게 살이 쪄서 굳혀진 아이 친구는 샤인비 변이금입니다. 샤인비 변이금 이 친구 20,000원입니다. 이 친구도 라인이 레드빛으로 물이 들면 참 이쁜 아이입니다. 거의 사이즈는 11cm 정도 나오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. 얘는 지금 맑게 이렇게 크고 있는 이 친구는 말갈입니다. 이렇게 피멍이 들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12,000원입니다. 얘는 7.5분에 있는 후레뉴입니다. 후레뉴 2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이 아이 홍매화입니다. 그런데 이 친구는 적신 군생입니다. 이 친구 3,000원입니다. 핑크 브라운빛으로 물이 든 애죠. 이 친구는 미니 누벨라 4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가져올 때보다 더 핑크색으로 물이 든 아이 친구는 뉴 샤를로즈입니다. 이렇게 귀엽게 또 자구를 하나 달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라인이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친구는 코사지입니다. 코사지 4,000원입니다. 이쁜 자주빛으로 물이 든 아이고요. 이 친구는 파인로즈입니다. 파인로즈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이 친구 너무너무 색감이 이쁘죠. 이 친구는 애플킹입니다. 목대를 가진 아이고요. 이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10,000원입니다. 이 친구도 손톱이 참 매력적인 아이입니다. 그리고 라인이 이렇게 진한 자주빛으로 라인이 생기는 아이입니다. 이 친구는 포렌스란 친구고요. 자연 군생이고 목대가 있는 아이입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사두 군생 포렌스 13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아르제입니다. 아르제. 이 친구가 좀 커팅 자국이 있어서 이 친구는 4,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이 손톱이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이 친구는 이름이 시크릿이란 친구입니다. 이 친구도 예전 품종인 아이인데요. 이 친구는 목대가 있는 굳혀진 군생입니다. 시크릿 사이즈 거의 16cm가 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로제트가 자체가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. 여기 굳혀지면서 더 귀엽게 크는 아이입니다. 근데 이 친구는 핑크 여울이라는 친구인데요. 이 친구는 핑크 여울 철화입니다. 핑크 여울을 20,000원에 판매했던 아이인데요. 이 친구는 철화 25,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핑크 여울 철화입니다. 에드워드 바이솔이 이렇게 물이 이쁘게 들었습니다. 이 친구 4,000원입니다. 이 아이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이쁘죠. 이 친구는 푸조라는 친구래요. 푸조. 이 친구 7,000원입니다. 가운데가 인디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. 이 친구도 약간 고양이상을, 로제트가 고양이상을 갖고 있는 이렇게 귀엽게 크는 아이입니다. 이 친구도 가운데가 인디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더 이쁠 아이. 이 친구는 바비 핑크입니다. 바비 핑크 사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20,000원입니다.
이 친구는 메비나 금입니다. 사이즈 거의 12cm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15,000원입니다. 이 친구도 하얀 백분이 나오면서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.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입니다. 목대가 있는 아이고요. 아미 블라란 친구입니다. 이 친구 10,000원입니다. 이 아이 연두연두하고 가운데가 이렇게 꽃몽오리가 올라온 아이, 이 친구는 흰토이입니다. 흰토이 이 친구 4,000원입니다. 이 친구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는 수염 프릴입니다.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보라빛이 너무너무 이쁜 아이죠. 이 친구는 덴트라쟁 금입니다. 덴트라쟁 금 이 친구 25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사도 자연 군생 러블리 로즈입니다. 러블리 로즈인데요. 이 친구는 지금 이렇게 모양이 나오고 있는데 이 두 아이는 해리아스를 닮은 아이, 이 친구는 러블리 로즈 친구 6,000원입니다. 오렌지 레드빛으로 물이 든 아이, 이 친구는 원종 엘리자베스입니다. 원종 엘리자베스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오렌지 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, 이 친구는 라비두스라는 친구입니다. 라비두스 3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로제트도 반듯하게 생기고 가운데가 이렇게 브라운 빛을 띠고 있는 이 친구는 브라운 샤넬이라는 친구입니다. 브라운 샤넬 이 친구 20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양파라는 친구입니다. 먹는 양파 아닙니다. 이쁘게 키우는 양파란 귀여운 이름을 갖고 있는 양파 이 친구 2두 군생이고요. 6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펄감이 있는 멘도사입니다. 멘도사 이렇게 늘어진 수형을 갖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, 이 친구는 엔젤링입니다. 엔젤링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이 친구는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 러우 백금 쪼꼬미 3,000원입니다. 때를 물고 있는 이 친구는 라디칸스입니다. 라디칸스 이렇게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, 이 친구 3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입전입니다. 입전 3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3,000원입니다. 가운데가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입니다. 이 친구는 독일 샴페인 2두 군생이고요. 사이즈는 거의 12cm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. 이 친구는 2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10,000원입니다. 이 아이 루비 틴트입니다. 이렇게 꼭지점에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고요. 그런데 이렇게 목대가 하나가 나와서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바글바글 귀엽게 달고 있는 루비 틴트 이 친구 4,000원입니다. 오렌지 빛으로 물이 들어서 짱짱하게 굳혀진 이 친구는 오렌지 아이스 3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12,000원입니다. 이 아이가 가운데가 이렇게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이쁜 아이, 이 친구는 줄리아나 핑크 철화입니다. 줄리아나 핑크 철화 이 친구 20,000원입니다. 이 친구 에코 라떼인데요. 에코 라떼 4두 군생 10,000원입니다. 자연 군생입니다.
완전 짱짱하게 굳혀지고 통통하게 살이 찐 이 친구는 바닐라비스 금입니다. 이 친구를 제가 6만원, 8만원 이렇게 판매를 했던 애인데요. 이 친구는 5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바닐라비스 금입니다. 이 친구 핑크색으로 물이 올라오면 더 이쁜 아이죠. 마디바입니다. 마디바 7.5분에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신비로즈란 친구인데요. 색감이 이렇게 브라운 퍼플색으로 이렇게 같이 도는 아이 이두 군생 신비로즈 만원입니다. 물이 너무너무 이쁘게 들었죠. 이 친구는 라자가 금입니다. 이 친구 2만원입니다. 이 아이는 그냥 라즈 아가입니다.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오렌지 빛으로 물이 들어서 이쁜 아이죠. 이 친구는 레이첼입니다. 레이첼 이렇게 안테나를 또 하나 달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3,000원입니다. 이 친구 요즘에 잘 안 나오는 아이인데요. 이 친구는 박하장이라는 친구입니다. 박하장인데 이렇게 꽃대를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좀 수형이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근데 물이 너무너무 이쁘게 든 아이고요. 이 친구 3,000원입니다. 얘는 라인벨이란 친구인데요. 라인벨이 이렇게 물이 너무너무 이쁘게 들었습니다. 이 친구는 적심 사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12,000원입니다. 얘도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는 7.5번에 있는 애입니다. 아이스 핑키란 친구입니다. 이 친구 4,000원입니다. 이 친구 물듬이 너무너무 이쁘죠. 이 친구는 3두 합식입니다. 이 친구는 구미무란 친구입니다. 구미무가 이렇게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이쁜데요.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애이고요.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집시가 이렇게 반듯하고 깨끗하게 생긴 집시 사두 자연 군생입니다. 이 친구 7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10cm 화분에서 너무너무 귀엽게 크고 있는 벤바디스 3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6,000원입니다. 이 친구도 참 오랜만에 보는 애인데요. 이 친구는 노블이란 친구입니다. 노블. 이 친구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는 애이고요. 이렇게 목대가 살짝 있는 애입니다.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크라바쭌입니다. 크라바쭌 목대가 있는 애이고요. 이렇게 밑에 자구를 이렇게 또 달고 있는 아이입니다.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이 아이도 인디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이쁜 아이입니다. 로제트가 너무너무 귀엽게 생겼죠. 이 친구는 인디안 핑크라는 친구입니다. 인디안 핑크. 이 친구도 자연 군생이고요. 밑에 이렇게 자구를 또 달고 있는 애입니다. 로제트가 너무너무 귀여운 아이고요. 인디 핑크색으로 더 물이 들면 더 이쁜 아이. 이 친구는 인디 핑크 12,000원입니다. 핑크 베라 금이 단가가 많이 착해졌죠. 이 친구는 11cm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만원입니다. 이 친구는 12cm 화분에 이렇게 해서 넘쳐나는 거의 13cm 정도 되는 사이즈 갖고 있는 자연 군생 7도 군생 휴밀리스 15,000원입니다. 외에도 물이 너무너무 이쁘게 든 아이고요. 이렇게 투명하게 크는 아이죠. 이 친구는 누다입니다. 누다 자연 군생입니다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
레몬스타 한번 다시 올려보겠습니다. 앞전에서 취소를 해주셔서 또 한번 다시 올려볼게요. 거의 15cm 정도 되는 사이즈 갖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는 꿀벅지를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. 이 친구 30,000원입니다. 그리고 로제트가 이렇게 환엽처럼 너무너무 귀엽게 크고 있는 이 친구는 캐시미어입니다. 캐시미어. 이렇게 10cm 해서 너무너무 귀엽게 크고 있는 아이, 이 친구 5,000원입니다. 이 친구도 이렇게 라인이 참 이쁜 아이죠. 이 친구는 조안 다니엘 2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3,000원입니다. 얘는 아메치스 2두 자연 군생입니다. 이 친구 4,000원입니다. 로제트도 귀엽고 이렇게 레드빛으로 물이 잘 든 이 친구는 웨딩이라는 친구입니다. 웨딩 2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8,000원입니다. 외에도 로제트가 너무너무 귀엽고 이렇게 물듦이 너무 이쁜 아이인데요. 이 친구는 코믹돔이라는 친구입니다. 코믹돔. 그런데 이 친구는 합식입니다. 합식 이 친구 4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두수가 이렇게 벤바디스가 보이고 이 아이는 모양이 좀 틀리죠. 이 친구는 핑크 프리티 같아요. 제가 이렇게 예전에 합식으로 이렇게 심어놨는데요. 이렇게 물이 너무너무 이쁘게 잘 든 여기 목대를 가진 아이 벤바디스가 있고요. 핑크 프리티 이렇게 합식입니다. 이 아이는 사이즈가 거의 11cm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6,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벤바디스가 이렇게 가운데 핑크 프리티랑 거의 물듦이 비슷해서 그런지 이렇게 잘 어울리는 벤바디스 핑크 프리티입니다. 이 아이는 짱짱하게 굳혀진 성미인입니다. 이렇게 목대를 보시면 묵은둥이고요. 자연 군생입니다. 성미인 사이즈 거의 20cm가 넘는 사이즈 갖고 있는 대품입니다. 이쪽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이 아이는 성미인입니다. 이 친구 20,000원입니다. 오늘은 반듯하게 생기고 색감이 너무너무 고급스럽게 생긴 브라운 샤넬과 함께 푸르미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푸르미는 또 다음 영상 더 이쁜 아이로 준비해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다들 안녕히 계세요.